위드드라나 럭드. 3, 1, 4, 4개 맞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총 6번 참여 가능하시고요. 한 번.
아, 나 주원이 나올 것 같아. 어떡해, 잠깐만요.
네, 영수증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Oh my god. 이거 나왔어? 아, 어떡해, 봐봐.
나 기현이 나왔어.
봐봐, 까봐, 까봐, 까봐.
아, 근데 이거 나 민혁이 나왔어.
어, 뭐야. 아이고, 아이고. 나 민혁이 나왔어. 나 형원이 나왔어.
우와.
뭐부터 갈까? 뭐부터 갈까?
여기.
이거? 럭드 포카. 이거 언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주원이는.
너
너 오늘 왜 기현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야, 주원이야!
간다. 자, 간다, 간다, 간다. 와, 너 오늘 뭐야? 왜, 너, 잠깐만. 오. 자, 이거 깎게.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아, 이렇게.
그거 민혁이 나왔어.
일단 민혁이.
아, 뭐야, 뭐야?
나
현이야.
주원이다.
어떡해, 나 진짜 빨리 주원아, 제발.
너 하나 더 살까봐.
이주원 너 3부에 나와라, 진짜. 잠깐만. 어떻게 뜯는 거지?
왜?
아, 잠깐만.
너 몇 개 샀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왜? 누구야?
유기현이다! 어, 민혁이다! 나 민혁잡이 아니야, 설마? 아니.
아니.
왜? 설마, 설마. 언니 안 보여.
뒤에 뒤에.
현이야. 하나, 둘, 셋.
둘, 셋.
아, 야, 이거 같은 데서 뽑아줬나 봐. 이거 흔들어. 아, 이거 그거 흔들어.
아, 언니. 아, 주원.
자, 저까지 같으면은 이거는 아, 근데 민혁아, 민혁아, 민혁아.
하나 더 사? 진짜 이거는 좀 중복이다. 이거 보고 이게 앞면이라고 말하냐?
아, 잠깐만. 이거 민혁이 아, 야,
왜? 어? 아, 똑같네. 아, 싸하다. 개싸하다, 지금.
저기 민혁이 보내서.
어, 야, 똑같다. 아, 야, 나 하나 더 사러 간다.
잠깐만, 나도 설마? 야, 깐나, 야, 저기 똑같을 것 같아.
어, 다 간다. 똑같을 것 같아.
아니, 이거부터 봐봐. 아, 똑같아.
아, 나 하나 더 사러.
야, 똑같아. 장난해?
아, 뭐해?
똑같아?
야, 나 하나 더 사러
똑같아. 같은 박스에서 줬나 봐.
아니, 같은 박스여도 이렇게 똑같진 않은데?
어, 그렇게 나와.
기다려봐.
근데 그래서 막 다들 민혁이 구해요.
아니, 오반데? 아니, 오반데? 잠깐만. 잠깐만.
너무 똑같아. 너무 똑같아.
너무 바꿔야 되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주원이 유닛 구합니다. 주원이 남찍사 주원이요. 저희 아기를 저희 집으로.
주원이 누구예요? 남찍사?
네, 남찍사. 창균이나 형원이나.
어, 창균이.
창균이요, 네. 저희는 이거 다 중복 나와가지고.
이거로.
네.
와, 아기야.
와, 감사합니다. 주원아.
아, 감사합니다.
남찍사 민혁이 구합니다. <laughs> 남찍사 민혁이 구합니다. 어떡해, 나 너무 행복해. 이런 맛이니? 야, 애기 개 가자기 되더라.
잠깐만. 이거
와,
미친, 미친. 뭐야, 미친. 기가 현실.
와, 지금 오진다. 제발 잘 잡아라 여기.
오, good, good, good. 오늘 엔딩 요정.
개 좋아.
엔딩.
아니다.
민혁이 너무, 아니, 저기 왜 안 해줘?
몬스타엑스 팬 여러분, 코로나19 방역 지침 준수.
안 나왔어.
진정해 꿀프야. 내장.
스포츠 양말.
아, 형원이다, 형원이다. 어, 씨. 한 번 더 해봐래. 그럼 여기 할까? 어. 아, 컴포다. 아, 민혁이다. 그럼 여기 할까? 어떻게? 아, 한 번씩 한 번씩 해? 그래. 컴포. 창민이다, 창민이야. 그럼 여기 할까? 네. 어. 감사합니다.
대박, 대박.
자기야. 야, 근데 형원이 진짜 예쁘다.
미친, 개 예쁘다.
이게 뭐지?
이게 뭐라고 해줄 말이 없었어.
이게 다야? 이거 또 형원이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이제 그거 안 해도 되잖아.
여기 다른 데. 어, 맞아. 잠깐. 민혁이다. 어, 아니, 기현이다.
기현인데?
이건 누구야? 어! 봐봐, 형원이 나온다 했지? 봐봐.
나 말했잖아.
나 오늘 형원이만 나와. 아니, 이게 다 형원이 나오네.
아니, 이거 세 개 같은 거 아니야?
이거 애들 5명 다 형원이 나왔어. 근데 언니, 1을 주원이랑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1, 2? 몰라. 아, 근데 1은 형원이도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이거? 3, 3. 이게 러시아워. 어, 나왔다. 어, 민혁이다.
민혁이다! 개잘생겼어.
아, 민혁이다!
야, 이것도 민혁이야. 뭐 민혁이 풀 세트인데? 아, 이거 주원이다.
어, 주원이다.
아까 그거 막 엄청 좋아.
좋아하는 건 줬다. 언니 잘 안 뜯기면 어, 잘 안 뜯기면 잘 안 뜯기면.
언니 잘 안 뜯기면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주원아! 이주원, 씨! 아기야! 언니야. 진짜 안 뜯기는데?
내 거 같은데? 이거 뭔데? 3, 아, 2. 주원이 있니? 잠깐만.
가봐, 가봐, 가봐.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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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어, 주원이 맞는 거.
아! 아, 교환하지 말걸!
아니, 저거 주원이 맞는 거 같은데? 어, 주원이야!
아기야!
이거 언니 없는 거지?
아기다! 없어, 없어, 없어!
없는 거.
없는 거야.
어, 이거 이거 개이쁜 거 나왔다.
잠깐만요. 야, 씨, 이거 뭐냐?
제 귀가 나간 거 같아요.
에?
아, 에? 이거 바꿔주나? 안 바꿔주네. 아니, 가서 물어보자. 어, 나 이거 진짜 바꾸지 마! 바꾸지 마. 이거는 나 있잖아. 아니, 근데 이거 앨범을 만약에 다 바꿀 거면 이거 포카스 아, 맞아. 달라 그럴까? 어, 기억났다. 이거. 아, 네, 괜찮아요. <laughs> 이거 어떻게 주원이랑 바꿔? 네. 어, 창균이. 어떻게? 창균, 손가락. 아, 그래, 아기. 저희 승무원들은 목적지까지 여러분의 편안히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